코로나가 기승을 부린 지난 이 년 동안 한국의 부동산 가격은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비단 한국에서만 일어난 추세가 아닙니다. 전 세계 주요 도시의 부동산 가격 역시 많이 올랐는데요. 그럼 부동산의 가격 상승은 이천이십이 년에도 지속될까요? 투자자들이 가장 관심 있고 답을 듣고 싶은 질문이겠죠. 오늘은 schroders에서 작성한 이천이십이 년 세계 주요 도시의 부동산 가격 전망에 대한 리포트를 바탕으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현재 전 세계는 공급망 문제로 인한 인플레이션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은 곧 임금 상승으로 이어지는데 이는 많은 자재와 노동력이 투입되는 부동산과 건설에는 굉장히 나쁜 소식입니다. 결국 상승된 비용은 모두 최종 소비자에게 전가됩니다. 하지만 여전히 부동산 시장에서 가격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인은 수요와 공급입니다. 부동산 섹터 가운데 특정 섹터에서는 이천이십이 년에도 여전히 공급 부족 상태가 지속될 것이고 이러한 영향으로 가격 상승이 일어날 겁니다. 이런 모든 상황을 종합해 볼 때 이천이십이 년에도 가격 상승이 예상되는 부동산 섹터는 네 개 정도로 요약됩니다. 자재와 노동력의 가격 상승으로 인한 인플레이션에는 영향을 덜 받고 반면에 지속적인 수요로 인해 수혜를 받을 섹터들입니다. 첫 번째는 주거용 부동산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가장 좋은 수익률을 낼 섹터라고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도 계속 수요가 공급을 앞서리라 예상되고 높아지는 이자율은 새로운 집을 짓는 데 드는 비용을 더 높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더해 주거용 부동산의 임대 비즈니스 역시 이천이십이 년에 좋은 성과를 내리라 생각합니다. 특히 미국의 경우 주거용 부동산의 공급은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최저 수준입니다. 따라서 급격한 가격 상승이 예상됩니다. 두 번째는 창고입니다. 많은 시장에서 이커머스가 올해 사십 퍼센트 이상 성장했습니다. 이에 이미 물류창고의 공급은 수요에 비해 굉장히 부족한 상태입니다. 물론 물류창고의 가격은 수요에 따라 많은 변동이 있겠지만 전체적인 추세에 따른 자산의 펀더멘탈은 확고한 편입니다. 세 번째는 디지털 인프라입니다. 길게 설명할 필요 없이 모든 디바이스가 다 연결되고 이와 관련된 데이터 저장, 서버 등을 가지고 있을 부동산은 이천이십이 년 부동산 시장의 가장 중요한 섹터가 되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네 번째는 물품 보관입니다. 이제까지 언급한 모든 공급 관련 그리고 operation 할 수 있는 플랫폼 등을 고려할 때 이 섹터에 있는 회사들은 비용을 더 들이지 않고 가격만 올릴 수 있는 위치에 있다고 봅니다. 다시 말하면 부동산 섹터는 인플레이션을 헤지할 수 있는 강력한 수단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부동산의 어떤 섹터가 이천이십이 년에는 성과가 그다지 좋지 않을까요? 굉장히 오래된 트렌드이기는 하지만 첫 번째 우려되는 섹터는 쇼핑몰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약간 호전을 보이기는 했지만 쇼핑몰 상점에서 판매하는 상품들은 보통 인플레이션의 압박이 커지면서 생필품의 가격이 오를 때 사람들이 가장 먼저 소비를 줄이는 대상입니다. 따라서 인플레이션 상승에 따라 큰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쇼핑몰 상점은 직원을 고용해야 하는데 임금 상승 역시 굉장히 큰 압박이 됩니다. 두 번째는 주택건설업자와 숙박업체입니다. 높아지는 임금 때문이죠. 주택건설업자들은 기존의 주택가격이 더 이상 높아지지 않는 시점까지는 괜찮을 수도 있겠지만 숙박업체들은 임금은 물론 완전히 해결되지 않고 지속되는 코로나 상황 때문에 힘든 상황을 피하기 힘들 듯 합니다. 세 번째는 오피스입니다. 코로나 이후 사람들의 일하는 패턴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위치에 따라 상황은 전혀 다를 수 있습니다. 좋은 위치에 있는 오피스는 한정된 공급으로 오히려 이천이십이 년에 수혜 자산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위치가 그저 그런 오피스라면 부정적인 상황을 극복하기가 힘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가격 상승이 예상되는 부동산 섹터들은 인플레이션을 헤지하는 데 굉장히 좋은 투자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부동산 수익률은 그 어느 때보다 어떤 섹터인가에 따라 달라질 겁니다.